이번 시간에는 4차 산업혁명 주식투자 인사이트라는 책을 가지고 저자이신 장우진 작가님과 책터뷰를 갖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는 한 15년, 뭐 연수로 따지면 15년이 좀 넘었고요. 그다음 유튜브 채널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라는 채널에서 이제 자유 유튜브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는 최근에는 뭐 주식 투자의 어떤 마인드와 관련해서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줘요. 왜냐하면 이번에 3월 폭락장에서 불안 심리가 그 기저에 깔려 있기 때문에 이런 불안한 마음을 좀 다스리는 게 우리가 투자하는 데 좋다, 뭐 이런 생각에 요즘에는 이제 투자 마인드, 그리고 어떤 산업, 어디에 좀 더 주목하는 게 좋을까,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그 마인드적인 측면에서 좀 괜찮았던 게, 이 책이 이제 주식 투자라는 게 제목에 있다 보니까 책 내용은 확실히 이제 주식 투자와 거기에 필요한 뭐 노하우나 어떤 어드바이스 같은 내용들도 있긴 한데, 저는 이 책의 전반부에서는 약간 주식 투자 책이라기보다는 자기계발서 같은 느낌을 좀 많이 받기도 했거든요. 이게 여기서 말하는 주식 투자 잘하는 마인드 이런 것들이 단지 주식 투자뿐만이 아니라 일을 하면서도 그렇고 뭐 비즈니스 전반에서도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성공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이런 걸 좀 많이 느꼈었어요. 기왕 이야기가 나온 김에 이 책을 추천하겠다면 어떤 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 특별히 좋을 것 같다, 이런 분들이 있을까요?
일단 주식 투자를 처음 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아주 좋을 기본적인 기본서로서 제가 사실은 썼습니다. 그래서 사실 주식 투자 인사이트라는 제목을 정하기 전에도 제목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뭐 주식 투자의 정석, 기본서 뭐 이런 제목을 또 이제 리스트에 올리기도 했었어요.
네.
그런데 사실 뭘 하든지 간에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고,
태도가 전부다. 네.
그렇죠. 모든 일이든 그 마음 먹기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이런 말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투자를 하더라도 이제 결과를 먼저 내기 전에 우리가 마음을 먼저 가다듬으면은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투자라는 걸 이제 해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고, 지금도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시장이 막 흔들리고 이슈들이 쏟아져 나왔을 때, 그러면서 내 마음이 불안한 마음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이 주식하는 친구들 보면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살거든요.
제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 매매를 실제로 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등락을 어떻게 움직이나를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계속 쳐다보는 이유가, 아, 내 주식이 어떻게 될까 계속 궁금하기도 하지만 그 이면에는 사실은 어떤 불안 심리가 깔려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불안 심리 때문에 오히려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좀 마음을 가다듬고 올바른 투자를 위해서, 그리고 좀 더 장기적으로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니까 제가 지향하는 바는 사실 저도 옛날에는 이제 단타도 해봤고 다 해봤지만 결과적으로 물론 이제 자기 성향에 맞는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한데, 제가 느낀 바는 최대한 편하게 투자를 하자. 그렇게 했을 때 오히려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더라.
그런 이제 결론에 사실은 개인적으로 도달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좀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전해져 보고자 앞쪽에서는 이제 마음을 좀 가다듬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좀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 종목을 잘 골라서 수익을 많이 내는 것도 중요한데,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운 좋게 내가 찍은 종목이 급등을 할 때,
저는 제가 찍은 종목은 항상 <laughs> 반대로.
<laughs> 물론 급등을 하거나 급락을 할 때도 있겠죠.
<laughs> 예.
그런데 그때 이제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가 어떤 투자 목표 아니면은 나의 투자 마인드가 어떤 투자를 지향하는가, 그런 게 정립이 돼 있지 않을 때는 사실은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은 급등할 때 그냥 조금 오른다고 팔아버리고, 오를 때 파는 거는 떨어질까 봐 두려운 것도 있고, 이제 올랐으니까 또 그 수익을 빨리 확정짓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떨어질 때는 거기에 대해서 불안해가지고 손절을 해가지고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고.
예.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투자 마인드가 정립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우왕좌왕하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큰 수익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투자 마인드를 정립하는 게 가장 우선순위고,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앞쪽에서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말씀하셨듯이 주식 투자 책에 실려 있는 내용이지만 사실은 그런 내용들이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고 또 비즈니스도 마찬가지고 우리 회사 생활도 다 적용이 되는 일반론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마음을 가다듬자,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네. 맞아요. 4차 산업혁명 주식투자 인사이트. 제목이 조금 긴데, 예.
네.
왜 이런 제목을 짓게 되셨는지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즘에 투자를 안 하면은 사실상 우리가 이제 부의 사다리를 올라갈 수가 없다. 자, 그런 생각에 일단 투자를 해야 된다. 또 우리가 부동산이 많이 올랐지만 또 부동산 투자를 사실 일반적인 서민들이 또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물론 갭 투자가 이제 뭐 몇 천만 원에서 몇 1, 2억으로 할 수도 있지만, 근데 대다수의 서민들이 아니면 이제 사회 초년생들도 빨리 부를 쌓아서 나가고 싶은데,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는 필수고.
그쵸, 한 1, 2천만 원 갖고 부동산 투자는 못하지만 주식 투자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보통 뭐 사회 초년생들도 그렇고 뭐 2, 3년, 5년 이하 이제 그런 직장인들이 부를 쌓고 싶은데 종잣돈이 보통 뭐 2, 3천만 원 정도, 그런 돈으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이제 주식 투자고, 그렇다면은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냐?
예.
당연히 이제 <laughs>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사회가 변하는가, 뭐 이것을 이제 또 알고 투자를 해야 되니까 또 이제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투자를 한번 해보자, 뭐 그런 취지로 한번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앞으로 미래를 내다보는 차원에서 4차 산업혁명과 그리고 부를 쌓는 좋은 방법으로서 이제 주식 투자를 같이 묶어서 이야기를 쓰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이제 또 책에 이제 한 사례로 소개를 해드렸지만, 뭐 애플 사례가 있었죠. 애플이 사실 지금 어제 종가 기준으로 한 350달러 정도 되는데, 근데 2000년 초반, 그러니까 2001년, 2년 이때 애플이 아이팟을 처음에 이제 내보였을 때 애플 주식이 1달러였어요.
아, 이게 지금 애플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애플이 잡스를 내쫓고 나서 굉장한 몰락의 길을 많이 걸었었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렇죠. 몇십 년 동안 사실 이제 몰락의 길을 걷다가 잡스가 이제 복귀하고 나서 내놓은 제품이 이제 아이팟 터치였고, 그때가 근데 주가가 1달러였다는 말이죠.
그렇죠.
그렇게 봤을 때 과연 우리 시대가 그때가 막 이제 MP3가 나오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소리바다에서 뭐 불법 다운로드가 시작되고 있었고, 물론 미국에서도 이제 불법 다운로드가 시작되고 있었지만 이제 애플 그 스티브 잡스가 등장을 해서 음악 산업의 이제 패러다임을 바꿨잖아요. 그런 만약에 그때 당시에 이제 그런 흐름을 읽고 그럼 과연 이제 어떻게 시대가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충분히 고민을 했고, 만약에 애플이 좀 더 성장할 기업이라고 투자를 했다면은, 물론 그런 사람이 뭐 이제 고인이 된 스티브 잡스 말고 물론 이제 지금까지 애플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때 애플의 어떤 미래 가치를 읽고 투자를 했다면, 예, 지금
그럴 사람이 있었을지는 진짜. 예.
그러면은 지금 이제 350배인데, 그렇다면은 350배 수익이면은 뭐 2천만 원을 예를 들어서 애플에 투자를 했다. 장기적으로 보고 내가 직장 생활 2, 3년 차에 2천만 원 모으고 퇴직할 때를 바라보면서, 그렇다면은 뭐 기분 좋게 <laughs> 퇴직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주식이라 그러면 보통 사고 팔고를 통해서 돈을 버는 거긴 한데 단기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는 그런 것도 좀 지금 말씀에서 좀 느껴지거든요.
네, 그렇죠.
예.
사실 물론 지금 우리나라 시장도 그렇고 뭐 미국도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단타 매매를 많이 하죠.
그렇죠. 예.
물론 이제 단타 매매는 좀 스릴도 있고 짜릿함이 있죠. 순간적으로 내가 이제 오전에 들어가서 뭐 오후에 몇십만 원 벌었다. 많이 이제 하는 사람들은 뭐 하루 만에 몇백만 원 벌었다. 이런 이야기 들으면 나도 이제 왠지 동하고 금방 그렇게 하루에 뭐 몇백씩 몇십만 원씩 벌면은 한 달만 해도 큰 돈 벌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느낌 때문에 있는데, 그렇지만 좀 더 안정적으로 그리고 좀 더 길게 봤을 때는 이제 장기적으로 좋은 기업에 투자하는 게 이제 장기적으로 수익을 늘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 지금 부를 이룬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왔고.
사실 애플처럼 막 진짜 장기적으로 봤는데 200배가 올랐다 뭐 이러면은 정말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사실 요즘 이자가 너무 낮잖아요, 금리가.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걸 따지면은 역시 주식 투자가 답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네, 사실 요즘에 예금 금리 따지면은 뭐 1%, 뭐 2% 미만인데, 그렇게 따지면 또 거기다가 세금도 떼가잖아요. 사실 90년대 우리 부모님 세대도 그렇고 이제 지금 만약에 20, 30대 분들이 이제 생각했을 때 부모님들 세대 때는 열심히 직장 다니고 저축해서 돈 모아서 집을 살 수 있었다.
그렇죠. 저희 부모님도 그랬거든요.
네.
예.
근데 따지고 보면은 90년대에는 은행 이자율이 20% 가까이 육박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20% 복리로 은행에만 넣어놔도 수익을 얻었기 때문에 충분히 집을 살 수가 있는 그런 시대였지만 지금은 은행에 돈을 넣어놓으면 오히려 마이너스라는 거죠.
주식 투자로 수익률이 20%가 나오면은 어떤 소리를 듣나요? 투자의 신이라는 소리를 듣지 않나요?
그렇죠.
예.
지금 워렌 버핏의 연평균 수익률이 한 17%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그럼 옛날 은행 이자는 정말 혜자였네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게 되어버렸으니까 거기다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는 어떤 산업의 변화도 오고 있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있던 어떤 특징? 이런 걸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사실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딱 명확히 규정을 내리기는 힘들다고 봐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딱 무 자르듯이 지금 3차 산업혁명이 끝나고 4차 산업으로 넘어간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이미 우리 삶에 스며들고 있다는 데 우리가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아까 전에 이제 애플의 사례를 들어가지고 애플이 지금 20년 동안 350배의 주가가 올랐는데, 근데 따지고 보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4차 산업혁명의 가장 큰 특징은 요즘에 많이 회자되고 있는 언택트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근데 언택트도 사실은 큰 연장선에서 보면은 4차 산업혁명으로 가는 어떤 과정이거든요.
이게 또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게 사실 언택트라는 게 가뜩이나 더 주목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코로나가 터지지 않았으면 이렇게 빠르게 언택트라는 개념이 퍼지지 않았을 수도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제 책에서도 이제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 가지 온라인으로 비대면화, 온라인 쇼핑, 그 다음에 테크핀, 클라우드 이런 개념들이 서서히 인프라가 깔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급격하게 그냥 가속을 하고 있다.
그렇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되고, 그래서 오히려 더 많은 부가 4차 산업혁명과 관련되는 기업들로 쏠리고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4차 산업혁명 관련 기업들을 좀 더 주목하는 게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좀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 4차 산업혁명의 뭐냐? 결국에는 비대면이 또 핵심 키워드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언택트.
예.
네. 그래서 사실 아까 전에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에서 이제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니면 비대면으로 뭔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들 대표적으로 카카오와 네이버 두 가지를 꼽을 수가 있겠는데, 그 기업들의 최근 주가 흐름을 보면은 무섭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이 주가가 그렇게 오른다는 거는 우리나라에도 그런 기업들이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주목을 받는구나. 투자를 할 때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네. 기왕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김에 한번 부자 되는 마인드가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